제 그 자료집에 보면 제 발표문의 제목은 기본소득보다는 전국민 사회보장입니다. 그리고 아, 그런 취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기본소득에 대한 목소리가 크죠. 그리고 어, 제 주위의 분들도 어, 기본소득에 대해서 굉장히 우호적인 입장을 나타나고 계십니다. 저는 무척 기본소득의 목소리를 존중해요. 왜냐하면 어, 현 시대에 대한 진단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요약하면 기본소득에는 현 체제에 대한 고발이 담겨 있습니다. 어, 시장의 과도한 불안정한 격차, 그리고 또 이거에 대응하는 게 복지국가 체제인데 작동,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광폭한 시장, 그리고 그거에 대응하는 복지체제, 특히 사각지대에 대한 고발이 담겨 있다고 봅니다. 경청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열정이 담겨 있습니다. 당연히 현 체제에 대한 문제의식이 미래에 대한 새로운 분배 원리에 대한 상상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기본소득이 주는 엄청난 기대 효과들이 있어요. 사각지대를 완전히 없앨 수 있습니다. 복지 행정 비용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강남훈 선생님이 발표해 주신 내용처럼 기본소득은 그 자체로서도 재분배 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도 지금 그 증세, 세입 확충에 대한 과제를 가지고 있는데 증세 정치에도 다수가 기본소득을 통해서 경제적 이득을 얻기 때문에 증세 정치에도 유리한 환경이 조성될 걸로 저도 생각합니다. 이것까지는, 여기까지는 제가 이제 기본소득의 목소리를 존중하는 건데요. 그런데 그러면 지금 정책적 의사결정에서 기본소득을 지금 도입하라고 저에게 제안을 드린다면, 혹은 제가 그 의사결정자라면 저는 그 판단은 못하겠습니다. 어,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그 전에 사실 기본소득과 좀 주류의 복지를 하시는 분들하고의 실질적인 토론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봐져요. 서로 어, 비판하거나 혹은 서로 어, 워낙 파라다임이 달랐기 때문에. 하지만 최근 기본소득이 논의, 정책 논의장으로 들어오면서 좀 더 꼼꼼한 논쟁이 필요합니다. 좀 더 치밀한 제도에 대한 실태 인식과 평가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금 기본소득의 한계와 그리고 제가 제안드리는 대안으로서 전국민 사회보장 혹은 혁신복지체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기본소득은 어, 아까 그 예를 많이 나오는 것처럼 한 삼십만 원 정도의 소액 혹은 부분 기본소득이 대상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많이 등장하는 워낙 기본소득 유형이 많기 때문입니다. 저발전국 마을 주민에 제공되는 빈민, 빈곤 구제형 혹은 어, 사회수당형 청년 기본소득, 뭐 농민 기본소득 같은 거죠. 그리고 핀란드나 캐나다에서 실험되고 있는 어, 공공부조 혹은 실업부조 혁신형, 이거는 이미 취약계층한테 현금급여가 지급되고 있는데 여기에 근로동기를 부여놓기 위한 일종의 혁신 실험입니다. 사실 이런 것들은 기존의 복지제도에서도 다 똑같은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고 그 개혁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유형의 기본소득에서는 논점이 사실상, 그러니까 대립적인 논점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논점은 모두에게 동일한 금액을 줄 때 발생합니다. 즉, 우리가 청년, 예술인, 농민, 즉 불안정한 소득자들을 호명하면서 기본소득을 주창하는데 그들에게 그 기본소득을 지급하기 위해서는 온전히 노동을 하는 분들에게도 기본소득을 지급해야 된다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완전 기본소득은 지금 여러 가지 여건상 기본소득을 주창하시는 분들도 적극적인 대안으로 지금 제시하고 있지 못합니다. 따라서 대략 한 삼십만 원 정도의 부분 기본소득이 지금 우리 테이블 위에 올라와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부분 기본소득은 지금 도입해도 좋을까? 어, 여러 가지 논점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크게 세 가지를 지적하겠습니다. 첫째, 기본소득이 애초 호명하는, 제 주위 분들이 기본소득에 열망하는 그 이유를 충족하지 못합니다. 즉, 기본소득이 호명하는 분들에게 적절한 소득을 보장해 주지 못합니다. 아까 강남원 선생님께서 어, 기존 실업부조가 굉장히 범람하고 문제가 있을 거라고 지적하셨는데 사실 이거 좀 다른 자리에서 꼼꼼한 토론이 필요해요. 우리나라 빼고 서구에서 다 실업부조가 운영되고 있는데 이십삼 퍼센트의 국민들이 실업부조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다양한 합리적인 조정 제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삼십만 원을 주면 삼십만 원 지급하는 건 좋지만 과연 그분들이 삼십만 원으로 살 수 있습니까? 그 금액이 작기 때문에 필요 기반의 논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로 한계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바로 실업부조 대상의 분들이에요. 다양한 개별적 특성도 많습니다. 따라서 제도 관리가 쉽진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최소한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하게 만드는 인간의 합리적 지혜, 그 불가피한 지혜가 저는 실업부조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이 지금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이상 지급하고 있는데 지금 강남 선생님 지적하시는 문제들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 안에 문제점들이 있지만 아까 그런 수준의 문제로 발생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어, 실제 호명한 집단에게 적절한 소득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는 점. 두 번째, 저는 기본소득의 재분배 효과에 대해서 의문을 갖습니다. 아까 강남호 선생님 지적해 주신 대로 기본소득은 다수가 낸 것보다 더 받는 재분배 효과를 갖습니다. 하지만 기본소득의 애초 원리는 모두에게 동일한 금액을 지급하는 지급 방식이 기본소득의 핵심입니다. 동일한 금액을 제공할 때 재분배 발생하지 않습니다. 기본소득에서 발생하는, 아까 분석표에서 발생한 재분배는 세입에서 발생하는 겁니다. 즉 상위계층한테 누진적으로 혹은 정률로 걷더라도 그 금액이 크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n분의 일로 하니까 재분배가 발생하는 겁니다. 여기서 논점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렇게 거둔 세입을 n분의 일로 하는 게 적절할 건가? 아니면 필요 기반으로 지급하는 게 적절할 건가? 여기에 이제 근래 들어와서 또 하나의 개념이 공유부입니다. 이 공유부는 독특한 공익적 재원이기 때문에 n분의 일 할 수 있다는 뭐 그런 정당성이 부여된 건데요. 저는 이것도 꼼꼼한 토론이 필요합니다. 어, 저는 시장 체제가 기본적으로 이윤을 생산하는데 생산수단 혹은 생산 자원을 필요로 합니다. 그 모든 것들은 역사적, 사회적 노동의 축적물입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그러합니다. 삼성전자는 우리 없으면 지금, 지금의 오늘에 이르지 못합니다. 왜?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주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게 다 사회적 결과의 축적물입니다. 지금은 이십일 세기의 산업 변화에 따른 그 생산 자본이 데이터 기반의 네트워크 체계를 구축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네트워크 체계가 이윤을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데이터의, 데이터가 공유부인데 결국은 어떻게 걷겠습니까? 구글한테 걷는 겁니다. 플랫폼 운영자한테 걷는 겁니다. 그 네트워크가 시장 이윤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는데 세금을 매기는 겁니다. 공유부든 기존에 삼성이 갖고 있던 공장이든 동일하게 자본주의의 생산 자본이고 인간 모든 노동 혹은 사회적 관계의 축적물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세금으로 거둔 공공적 재정입니다. 따라서 이 공공적 재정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 이게 사회정책의 핵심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공유부이기 때문에 n분의 일이라는 건 이십일 세기의 생산 자본의 특성일 뿐입니다. 세 번째는 복지 행정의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일 인당 생계급여가 오십삼만 원입니다. 달리 얘기하면 기본소득이 지금 오십삼만 원 이상을 지급하지 않는 한 생계급여는 존속됩니다. 지금 현재 실업급여가 한 달 백팔십만 원입니다. 기본소득이 백팔십만 원을 넘지 않는 한 실업급여는 존속됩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 실업부조가 칠십만 원 이상 넘습니다. 기본소득이 칠십만 원을 넘지 않는 한 실업부조는 존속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맞춤형 혹은 선별이라고 비난을 받고 있는 복지의 삼총사입니다. 생계급여, 실업급여, 실업부조. 안타깝게도 부분 기본소득에서는 이 복지 제도들이 그대로 존속되고 행정비용도 듭니다. 아, 기존의 복지체제에서도 이 행정비용을 감, 감소시키기 위한 혁신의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을 같이 하길 바랍니다. 기존의 복지제도를 모두 저주한다고 해서 그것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기존 복지체제 혹은 그 행정에 대한 과도한 저주는 저는 이 생산적 논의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무엇이 대안인가? 코로나가 사실은 양 측면의 에너지를 줬습니다. 하나는 재난지원금, 지원금을 모든 국민에게 지급함으로써 기본소득의 상상력을 더 북돋았고요. 또 하나는 그 재난지원금을 백 퍼센트 지급하기 전에 나왔던 것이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어, 정부는 정책적으로 그거를 추진하고자 했는데 못한 겁니다. 소득 파악이 충분치 않아서. 그 전에 소득 파악의 문제는 사실은 학자들이 제기하고 당사자들이 제기해도 공허한 구름 이야기였는데 행정부가 스스로 정책을 펼치는 데 있어서 소득 파악이라는 장벽에 부딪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 소득 파악을 어떻게 혁신할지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부각되어 온 것이고 그 소재가 전국민 고용보험제입니다. 전국민 고용보험제는 고용보험에 사각이 있는 분들을 현행 제도 내에 모두 포괄하겠다는 구상인데요. 제가, 제, 저는 고용보험 그 자체는 소재입니다. 전국민 고용보험제 핵심은 소득 기반입니다. 기존에는 노동시장의 지위에 따라 저는 프리랜서입니다. 여기 발표비도 저한테 입-, 발표비가 입금됩니다. 저의 모든 소득, 프리랜서에 의한 소득은 국세청에서 파악되고 있습니다. 단 일 년에 한 번씩만 업체에서 보고할 뿐입니다. 그 과세 행정상. 이거를 매달 보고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는 지금 고용보험 가입자가 아니지만 소득 기반 사회보험 체제에서는 저는 세금을 원천징수되는 그 순간 바로 국세청에 신고되고 고용보험료를 납부하게 됩니다. 취약계층 복지도 지금 복지행정에서 예를 들면 생계급여 복지에서 많은 민원들이 발생합니다. 소득인정액 심사를 해야 되는데 그 자료들이 다 일 년, 이 년 전의 자료입니다. 지금 힘겨워서 주민센터를 찾아가면 컴퓨터를 돌리면 다 일 년, 이 년 자료 갖고 괜찮다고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제도의, 제도적 사각지대도 있습니다. 부양의무제 같은 경우죠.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국세청의 소득파악 행정은요, 전 선진국 누구보다도 못지 않습니다. 신용카드 덕택입니다. 단지 국세청은 과세행정의 이유로 그까지만 하는 거예요. 저한테 매달 소득을 보고받지 않는 겁니다. 국세청을 단순한 과세행정 조직에서 복지체제까지 관리하는 조직으로 격상 통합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회보험공단은 서비스만 관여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국세청이 파악된, 자영자까지 파악된 이 소득 기반으로 전체 사회보장 체제가 정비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소득 기반 사회보장 혹은 혁신 복지 체제라고 이름 부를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 그럼 이제 이 복지 혁신, 혁신 복지 체제가 가능할지 물론 이제 등장한 겁니다. 어, 저는 이 혁신 복지 체제를 만드는데 많은, 어, 노력이 펼쳐지길 바라고, 그 기본은 국세청의 소득 파악 인프라가 핵심인데 옛날에는 이 제안을 하기 어려웠습니다. 그 미비점 때문에. 그게 바로 형평성 논란을 낳기 때문에 지금은 저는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또, 또 주위에, 어, 이 분야를 가-, 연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또 동의해 주고 계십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많은 불안정한 소득자들을 우리가 호명하고 걱정합니다. 기존 복지체제가 그 사각지대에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두 개의 대안을 불러왔습니다. 전국민 기본소득 그리고 전국민 사회보장. 앞으로 두 주장이 힘껏 경쟁적으로 생산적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거를 경쟁관계로 본 이유는 저는 두 제도가 경합적이기 때문입니다. 생계급여, 지금 사각지대가 없어진 생계급여, 그리고 실업급여, 실업부조, 그리고 노인기초연금 등, 등, 등 필요 기반의 사회보장 체제가 구축되었는데 왜 백팔십 조를 들여서 모든 국민에게 삼십만 원을 지급해야 할까요? 그 돈이 달나라에서 떨어진 돈이라면 그것도 괜찮습니다만은 그 돈은 결국은 우리의 생산 자본에서 나온 공유부 공공재정입니다. 수많은 필요가 존재합니다. 단순한 현금급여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 서비스도 우리는 지금 낙후합니다. 어, 따라서 저는, 어, 전국민 고용보험제 하고 다시 거기다 플러스해서, 즉 상호 보완적으로 둘이 같이 병행하면 된다는 기본소득의 논의는 정책적 의사결정에서, 어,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기본소득에 대해서 공공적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긴-, 기본소득은 미래 열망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불안합니다. 미래 제 일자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인공지능 시대가 더 도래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동에서부터 자유로워진다면 혹은 배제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소득행위에서 동질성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다수의 동질성. 다수가 소득 지원의 필요에 동일 목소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때는 모두에게 제공하는 기본소득이 도입돼야 됩니다. 그때는 모두가 다 무소득자이기 때문에 굳이 누구에게는 생계급여, 누구에게는 실업부조, 누구에게는 실업급여라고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따라서 기본소득은 언제 도입이 가능할까? 우리 사회 다수의 소득행위에 어떠한 동질성이 생길 때, 즉 인공지능이 더 진전될 때죠. 근데 저는 지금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지금의 고용률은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격차가 문제입니다. 불안정 소득자들이 문제입니다. 과연 그들을 지원하는, 적절한 금액을 지원하는 그들의 인류사가 만들어낸 게 바로 필요 기반의 지원 시스템입니다. 이게 지금까지 오작동했습니다. 작동하지 않았던 거 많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디지털화, 전산화가 인간의 노동의 혁신적인 변화를, 큰 변화를 야기했듯이, 그리고 그게 불안을, 불안정을 야기하듯이 그거에 대응하는 시스템의 기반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게 디지털화의 동전의 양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우리를 불안정하지만 또 그는 우리, 우리는 그들에 대응할 수 있는 그 디지털화의 시스템 하에서 대응 체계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에, 기본소득은 어, 모두에게 동일한 금액에 주는 기본소득은 지금 시기상조입니다. 가능한 저희도 증세에 동의하고요. 많은 재원을 마련해서 어, 이런 어, 적절한 필요 기반의 사회보장이 강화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기본소득적 문제의식에 본다면 사회수당형 기본소득에 대해서는 적, 저희도 적극적으로 저도 동참합니다. 따라서 일정한 사회적 필요가 인정되는 새로운 집단들이 생깁니다. 청년 혹은 최초 구직자들, 그리고 아동수당을 청소년 수당으로 높이고요. 농민수당 배정하고 그리고 예술인 수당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은 그 적절한 사회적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제대로 된 보수를 받, 보상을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기본소득으로 불러줘 좋습니다. 청소년 기본소득도 좋고 농민 기본소득도 좋고 예술인 기본소득도 좋습니다. 이런 사회수당형 기본소득 그리고 필요형 복지체제 혁신, 이러한 방향으로 앞으로 어, 우리 사회, 우리나라의 소득보장 정책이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